자, 에, 여기에서 어, 삼각형 에이비에프의 넓이를 K라고 할 때 평행사변형의 넓이. 자, 여기가 각의 이등분선인데요. 어? 그 평행에서는 이게 각의 이등분이 나오면 바로 평행을 생각해가지고 억각을 가야 돼. 평행, 억각. 알, 알겠지? 얘랑 얘랑 평행인데 얘랑 얘랑 억각이야. 그래서 이렇게 같아. 각의 이등분이 나오면 평행 억각으로 가야 돼. 그래서 이게 평행 억각으로 갔, 갔더니 에이비하고 에이에프가 길이가 같아. 이등변이라서. 그래서 여기가 육이야. 그럼 여기는 얼마냐면 삼이야. 알겠지? 그래가지고 B하고 D를 연결해. 자, B하고 D를 연결을 해. 그런데 이 에이비에프 넓이가 K야. 여기가 K. 그러면 이 에이비에프하고 에프비디하고 꼭지점을 공유하는 삼각형인데, 그래서 넓이의 비율이 밑변의 비율과 같아요. 그래서 이게 육 대 삼이라는 것은 이 대 일. 그러니까 여기가 두 배인 거야, 두 배. 그래서 여기 넓이가 이분의 K가 되는 거야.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이분의 삼케이인 것이고, 따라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이것의 두 배가 되는 거지. 그래서 넓이가 삼케이가 됩니다. 그래서 답이 이 번이야.